아, 이렇게 됐는데 나는 효창공원을 떠나면서 이렇게 돼 있어. 이때 선생님이 제일 윗부분에 필기해 줬던 거 한번 가볼까? Left for 하면 어디를 향해서 떠나는 거고 그냥 left는 뭐뭐를 떠난다라고 했어. 여기는 for를 적어야 되고, 그치? 음, 그래서 효창공원을 떠나면서 나는 뭐 했다? 생각했다. Think, 뭐뭇에 관해서 생각하다면 think about도 되고 think of도 되는 거야. 그럼 of도 적어볼까? 이렇게 of도 적으면 되겠지? 효창공원을 떠나면서 나는 생각했다. 누구에 관해서? 김구의 말에 대해서. In my wish라고 하는 글이겠지, 뭐 길, 글. In my wish라는 글이야. 그러면 우리 that이라고 하는 관계대명사가 무슨 격인지 좀 공부 좀 해보자. 내가 그 전시회 박람회 홀에서 읽었어. 뭐를 읽었어? 목적어가 있어, 없어? 없어. 그럼 얘는 무슨 격 관계대명사야? 목적격 관계대명사. 됐지? 그러면 선행명사는 wish로 보면 되겠고. 내가 읽었었던 여기에 있던 김구의 말에 대해서 생각을 했어. 선생님이 이제 여기서 우리 문법 특강에서 해줬던 게 뭐냐면 have나 has 피피는 무슨 완료라고 한다면, 현재 완료라고 한다면 had 피피를 무슨 완료라고 불렀지? 맞아, 과거 완료. 과거 완료야. 근데 이 과거 완료는 반드시 앞에 과거 시제가 있고 과거 시제보다 더 먼저 일어난 시제, 그것을 대과거 had 피피라고 한다. 이해 잘 됐지? 오케이. It은 my wish야. 이것은 백범일지라고 하는 그 일기 속에 쓴 걸까 쓰여진 걸까? 쓰여? 쓴 걸까 쓰여진 걸까? 쓰여? 졌겠지. 그래서 쓰다의 무슨 태? 수, 수, 동태가 되는 거야. 됐지? 오케이. 만약에 신께서 나에게 묻는다면 What my wish is, 나의 소원이 무엇인지를 나에게 물으신다면 나는 말할 텐데. 어? would를 선생님이 뭐라고 했지? 할 텐데.
분명히 말할 텐데 이렇게 됐지. 분명히야. 그러면 우리 중간고사에 출제했었어. 무엇 그러면 무슨 사야? what은 의문사. 기나것 그러면 뭐였었지? 관계 대명사. 구별하는 거 기억나지? 음, 이제는 맞출 것 같지 않아? 어, 맞아. 그러면 의문사 what 뒤에 중요한 건 뭐냐면 주어랑 동사의 순서가 중요해. 그럼 누구부터 적어야 돼? 주어 적고 동사 적어야 돼. 그럼 의문사 주어 동사를 우리는 무슨 의문문이라고 하더라? 시작. 맞아. 간접 의문문은 명사절로서 목적어인 거야. 그치? 그래서 이게 중요했던 거야. 그것은 나의 소원은, 이것은 나의 소원은 한국의 독립, independence의 뜻도 알고 철자도 알아야 돼. 뭐야? 독립. 그는 신이겠지? 신이 나에게 묻는다면 나의 두 번째 소원이 무엇인지를 또 묻는다면 감사. 나의 <laughs> 두 번째 소원이 무엇인지를 묻는다면 what은 무슨 사? 주어 동사. 무슨 의문문? 간접 의문문. 아, 잠깐만. 나는 말하곤 했어. 말할 거야 라고 해도 될 것 같은데? 볼까? 말할 거야도 된다. 음, 할 텐데라고 적었구나. 말할 텐데. 그것은 나의 조국의 독립이야. 만약에 신이 나에게 묻는다면 나의 세 번째 소원이 무엇인지를 묻는다면 역시 의문사고 나는 크게 말할 텐데. 크게. 봐봐. 분명히 부사. 큰이겠어 크게겠어? 크게겠지 부사. 부사를 쓰라는 이야기야. 그것은 컴플리트의 뜻은 완전한이라는 뜻이야. 형용사가 돼서 뒤에 있는 independence를 수식해 주는 거지. 나의 컨트리, 나라의 독립이야. 그것이 나의 대답이야.